하나님은 처음부터 세상을 향한 놀라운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구원은 그분의 계획이었습니다. 구원은 긴 시간에 걸쳐 이루어집니다. 그러나 구원이 필요하다는 것조차 모른다면, 스스로 구원할 수 있다고 생각한다면 하나님만을 구원자로 믿을 수 있을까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처럼 되려다 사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들의 수치를 덮어주시고 미래에 대한 약속으로 아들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죄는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은 의인 노아를 통해 인류를 구하셨습니다. 새롭게 시작할 기회였지만 인간은 죄에서 떠나지 못했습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의롭다 하시고 열방의 아버지로 삼겠다고 약속하셨지만 아브라함의 죄 때문에 그의 자손은 분열되었고 하나님에 대한 반역은 계속되었습니다. 하나님은 옥에 갇힌 요셉을 구하시고 야곱의 집에 화해와 번성의 복을 주셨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흘러 야곱의 자손은 이집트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그들은 귀한 유산을 잊어버리고 맙니다. 하나님은 이들을 구출하시고 광야에서 모세를 통해 율법을 주셨습니다. 율법은 좋은 것이었지만 백성은 불순종했고 광야를 떠돌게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약속의 땅에서 하나님의 신실하심을 깨달았지만 그럼에도 그들은 인간을 의지했습니다. 하나님은 그 백성을 버리는 대신 사사를 세우셨지만 사사들도 완전한 구원자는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그분의 마음에 합한 목자 다윗을 왕으로 세우셨지만 다윗도 백성을 잘 이끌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윗의 후손이 영원한 왕위에 오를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백성을 다스릴 지혜를 주셨지만 가장 지혜로운 자도 결국 어리석어지고 이 땅의 왕위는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선지자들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다시 하나님을 예배하라고 외쳤고 하나님은 완고한 백성을 구원하시려고 새 율법을 주셨습니다. 죄를 지은 이스라엘 백성은 포로가 되어 끌려갔습니다. 그러나 칠십 년 후 하나님은 그들을 고향으로 돌아오게 하셨고 때가 다가오니 성전을 재건하라고 하셨습니다. 예언이 성취될 때가 다가오고 있었습니다. 백성은 그들을 죄에서 구원하실 위대한 아들이 올 거라는 예언을 기억했습니다. 노아보다 위대하신 그분은 인류를 구원하시며 아브라함보다 위대하신 그분은 새로운 민족의 아버지가 되시며 요셉보다 위대하신 그분의 유산은 사라지지 않으며 모세보다 위대하신 그분은 견고한 새 율법을 주시며 사사보다 위대하신 그분은 백성을 보호하시고 율법의 요구를 충족시키시며 다윗보다 위대하신 그분은 죄에서 백성을 구원해낼 목자가 되시며 솔로몬보다 위대하신 그분은 완전한 지혜자이시며 모든 선지자보다 위대하신 그분은 사람들을 회개하고 예배하게 하시며 죄의 포로에서 영원히 구원해 주실 구원자로 오십니다. 하나님은 항상 세상과의 관계를 회복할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마침내 때가 되었습니다. 압제자의 억압에 직면한 그때 별이 빛나는 고요한 밤에 다윗의 동네에서 구원이 시작되었습니다.